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할 때 저도 이렇게 식욕 참는 편인데 어떤 사람은 잘 참고 또 어떤 사람은 잘 못 참을까? 이게 뭐 의지력의 차이 뭐 일 수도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겁니다. 눈앞의 욕구와 기쁨을 크게 생각하느냐 내가, 아니면 먼 훗날의 보상을 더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예요. 보세요. 그냥 당장 눈앞에 있는 피자를 너무 먹고 싶어. 이 식욕을 어쩔 수가 없어요. 피자를 먹었을 때 기쁨이 있죠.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. 그게 더 크다 나에게. 그러면 그냥 먹는 거고요. 아니다. 이 그림 보세요. 이게 아름다운 몸매를 나는 갖고 싶다. 먼 훗날이죠. 언제 이게 될지 몰라요. 6개월 걸릴지 1년이 될지. 그렇지만 나는 이게 나에겐 더 큰 보상이다. 이게 더 중요하다 하면 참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. 아, 나는 의지가 왜 이렇게 약하지? 이럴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단순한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에요. 그럼 보세요. 이 밑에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 뭐냐면, 와, 이게 햇살이 촥 내리쬐는 되게 좋은 집이죠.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진짜. 저 새벽 이제 4시에 일어나, 맨 처음에 제가 5시에 일어났었어요. 책을 쓰기 시작할 때는. 근데 지금은 이제 저절로 일어나지는데 거의 4시에 일어나는데 가끔 머리 아프고 되게 피곤할 때 있어요. 특히 조금 늦게 자는 날은 엄청 자고 싶죠. 그렇지만 그냥 벌떡 일어나요. 왜? 저에게는 먼 훗날의 보상이 훨씬 더 크거든요. 그 기쁨이 이미 제가 알고 있어요. 이거 뭐냐면 제가 처음에 제 책이 첫 책이었어요. 작년 9월에 나온 이 인류도전이라는 책이 나와서 이 강남에 있는 교보문고거든요. 여기까지 걸어갔는데 심장이 두근거리더라고요. 막 이미 출판사에서 책을 받아봤어요. 그런데 또 서점에서 내 책을 보는 것도 다르거든요. 책을 쓰면서 계속 이 순간을만 상상해왔기 때문에 막 이렇게 찾아서 어떻게 어떻게 잘 가서 탁 보는데 여기 아래에 보면 마우스 어디 있어? 여기 이렇게 책이 이렇게 몇 권이 쌓여 있어요. 한 세네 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딱 들고 이렇게 사진을 몇 장 찍고 이걸 사서 왔습니다. 네, 근데 그 벅찬 순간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희열이 엄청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별로 졸리고 막 이런 것도 그냥 잘 이겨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 눈앞의 욕구, 기쁨에 내가 굴복할 것인지, 먼 훗날의 보상을 거기에 집중할 것인지, 먼 훗날의 보상이 나한테 없다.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따가 이제 슬럼프 극복법에도 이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있잖아요, 여러분. 저 사람인데 슬럼프 없겠습니까? 누구나 다 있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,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인들, 잘 나가는 사람들 다 슬럼프 있습니다. 인간이기 때문에 있어요. 슬럼프 없으면 AI겠죠. 감정이 없는 기계이죠. 누구나 다 있는데 이거를 얼마나 지혜롭게 빨리 극복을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슬럼프를 극복 못하면 그냥 포기로 끝나게 되는 거겠죠.